제10회 한일 청소년 불교 교류 활동이 4박 5일간의 일정을 마무리하고 지난 8일 회향했습니다. 일본 불자 가정에서 홈스테이를 마친 한일 양국 청소년들은 일본 큐슈 지역에 있는 본광사에 모여 각자의 추억이 담긴 사진을 꺼내보며 짧지만 소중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또한 한국 파라미타 청소년연합회와 일본 아시아 불교신자협회는 본광사 앞마당에 작은 나무를 심고 양국의 청소년들이 부처님의 제자로 성장하길 발원했습니다. 임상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일 양국 청소년 불자들이 일본 불자 가정에서 홈스테이를 마치고 일본 큐슈 지역에 있는 본광사에 다시 모였습니다. 2박 3일 동안 집에서 함께 생활하며 우정을 쌓은 한일 청소년 불자들은 삼삼오오 모여 앉아 일본에서의 추억을 얘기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한국 파라미타 청소년연합회장 심산 스님도 이날 본광사를 찾아 한일 청소년 불자들을 만났습니다. 심산 스님은 양국 청소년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누고 부모님과 떨어져 지낸 시간 동안 아이들이 아무 탈 없이 생활해준 것에 대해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곳 일본에서 홈스테이를 하고 템플스테이를 하면서 아무 일 없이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는 것을 부처님 가피로 생각하고 아이들에게 좋은 시간이 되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일본 홈스테이를 마친 한일 양국 청소년들은 회향에 앞서 짧지만 소중했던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양국의 아이들은 2박 3일 동안 큐슈 지역 곳곳에서 함께 생활했던 사진을 한 장 한 장 소개하며 일본에서의 추억을 마음에 담았습니다. 이어 본광사에서 열린 전통문화 공연을 관람하고 직접 일본의 전통악기를 배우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뒤에 스님이 농사 지은 곳에 가서 과일도 따고 직접 맛보고 같이 얘기를 나눈 것도 더 재밌었지만 해수욕장에 가서 수영하는 것도 기억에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일본 음식을 체험할 수 있어서 되게 생각보다 재밌고 더 흥미로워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오고 싶습니다.
한국 파라미타 청소년연합회와 일본 아시아 불교도협회는 본광사 앞마당에 작은 나무를 심고 앞으로 양국의 청소년들이 부처님의 제자로 무럭무럭 성장하길 발원했습니다.
한국이라고 하는 것과 일본이라고 하는 그 두 나라의 문화를 공유한다는 것은 아마 앞으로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소중한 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가지고 있는 홈스테이나 템플스테이가 우리 아이들에게 더 큰 미래를 준비하는 하나의 자양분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한일 양국의 청소년 불자들은 이곳 본광사에서 올해 불교 교류 활동을 회향하고 다음에 한국에서 다시 만날 것을 약속했습니다. 일본 큐슈에서 BTN 뉴스 임상재입니다.